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6장 34절에서 35절 봉독합니다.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 주 안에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해 생명의 떡을 먹읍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육체를 갖고 있는 사람은 육체의 생명에 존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밥 혹은 떡 혹은 빵을 먹어야 삽니다. 그러나 육체도 언젠간 기능을 다하여 육체의 기능에 중지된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죽음, 사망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따먹고 범죄함으로 인하여 흙으로 왔으므로 흙으로 돌아간다. 육체의 죽음을 하나님이 선언하셨습니다. 창세기 3장 19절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으리니 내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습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고 하셨습니다. 육체는 유한한 존재인 것입니다. 어떤 분은 80을 살다가 어떤 분은 90을 살다가 요즘 100세 시대 어떤 분은 100년을 살아도 이 육체는 마치 장막집처럼 낡고 허물어 결국은 소멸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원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이 세상의 생명의 떡으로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예수님 자신이 생명의 떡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빈들에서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장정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리가 남는 기적을 주님이 행하셨습니다. 이 일로 수많은 백성들이 예수님을 인산인해로 따라왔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예수님만 계시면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장정 5,000명까지 배불리 먹였으니 어린아이와 노년까지 좋게 2, 3만 명은 빈들에서 다 먹였으니 예수님만 계시면 먹을 것이 해결되겠다고 해서 예수님을 인산인해로 따라왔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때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군중들에게 영원한 생명의 떡이 있음을 알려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육체의 떡을 잠시 먹이고, 그리고 다시 주 예수님께서는 바로 영원한 생명의 떡이 있음을 말씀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 31절 보십시다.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셨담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40년 동안 이끌었지요. 광야이니까 농사를 지을 수 없지요. 광야이니까 불편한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물이 없어 강이 없고 강이 없어 씻을 수 없고 정말 사람이 살기 척박한 곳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낮에는 구름기둥을 띄어서 서늘하게 해줬고, 밤에는 불기둥을 띄어 따뜻하게 해줬고, 또 새벽마다 만나를 내려 그 만나를 매일마다 먹고, 어떤 욕심쟁이는 10일치 만나를 거두면은 썩어서 냄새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루것만 주님께서 만나를 가져와서 음식을 해서 먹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로 먹여 주셨습니다. 32절 보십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사실 모세 시대에 여호와 하나님이 만나를 주었지요. 모세가 만나를 준 것이 아니죠. 모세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 40년 동안 그들을 먹여 주셨지요. 32절 보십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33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모세 시대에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70, 80, 90, 100이면 죽지 않습니까? 근데 바로 하늘에서 생명의 떡이 있는데 그 생명을 하나님이 주고자 한다. 그러면서 33절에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이것이니라 말씀. 그러자 예수님을 따르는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했죠? 하늘에서 주는 생명의 떡을 주어 먹게 한다고 하니까 그 백성들의 반응을 보십시다. 34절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님, 그 생명의 하늘에서 내려오는 생명의 떡을 항상 주어 우리로 하여금 배불리 먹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백성들이 아주 놀라운 반응을 보입니다. 이때 백성들에게 영적 실체를 예수님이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영적 실체가 뭐죠? 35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아직까지는 그 당신들 앞에, 백성들 앞에 서 있는 예수 자신이 생명의 떡인 것을 백성들이 몰랐어요. 귀신을 쫓고 병든 자 고치고 가난한 자 먹이고 외로운 사람 친구가 되어주고 뭐 이런 선행을 베푸는 어떤 도덕 군자로만 알았지 예수님이 누군지를 정확히 몰랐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나는 바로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으면은 영원히 살리라. 충격적인 말씀이죠. 드디어 예수 자신의 본체를, 실체를 백성들 앞에서 딱 보여줍니다. 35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게 두 가지입니다. 생명의 떡, 생명의 생수. 영원한 생명의 떡, 영원한 생명의 생수. 또 예수 자신은 생명의 빛이라. 세 가지 말씀이었습니다. 생명의 떡이시기도 하고 생명의 생수가 되기시도 하시고 어둠을 밝히는 생명의 빛이라. 예수 자신을 예수님 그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에서 내려온 영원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죄인된 우리들이 마음속에 영접하여 믿음은 영생의 은총을 얻게 된 것입니다. 제가 금주 주일날 마귀의 DNA가 있고 하나님의 DNA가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 1서에 보니까 하나님의 씨가 너희 속에 있는 사람은 범죄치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바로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 예수 속에 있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 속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영원히 사는 영적 DNA가 우리 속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왜 다니느냐? 잘 살려고 나옵니다. 교회는 왜 다니냐? 평안하게 해서 다닙니다. 예수는 왜 다니느냐? 기도해서 응답을 받고자 나옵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자, 이슬람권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평안할 날이 없습니다. 새벽 기도하는데 허리에 폭탄 조끼 입고 와서 자살 폭탄 터뜨려서 예수 믿는 새벽 기도하는 사람이 교회가 다 폭파되고 그 안에 있는 분들이 다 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슬람권에 있는 교인들은 평안할 날이 없는 것입니다. 주일날 예배드린데 자살폭탄 입고 이슬람 누군가 들어서 자살폭탄 터뜨리고 지도 죽고 교인들도 다 죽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슬람권의 교인들은 밖에서 보초를 세워놓습니다. 혹시 자살폭탄 입고 교회 들어오는가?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이슬람권에 있는 기독교인들은 정상적인 직장이 없습니다. 오죽하면은 이집트에 가게 되면 동굴교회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으로 말하면 이전에 난지도 같이 이집트 카이로 대도시의 음식 쓰레기가 모이는 곳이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정상적인 직장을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구조적으로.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신앙을 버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부로부터 허가를 받아가지고 깡통 캐고 고철 캐고 파지 주워서 그걸 팔아서 먹고 사는 거예요. 누가? 방금 얘기했던 기도하면 평안해지고 기도하면 풍성해지고, 그것은 절대는 아닌 거예요. 절대는 아니에요, 그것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는 이 신앙을 지키려고 건축도 못하는 거예요. 건축하려면 건축 허가를 맡아야 되는데 기독교 교회는 이슬람 정부에서 건축 허가를 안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동굴이 있는데 그 동굴에서 그냥 얼기설기 거기서 예배드리다 보니까 동굴교회가 돼가지고 천연 동굴교회, 그리고 좀 더 땅 바위를 파서 좀 확장해서 문도 없는 그곳에서 예배를 드린다. 우리는 성지순례 관광객 관광하다가 아, 이런 곳도 있네 라고 하지만 그들은 삶의 애환인 것입니다. 우리들이야 여름이 되면 선풍기 돌려서 에어컨 돌려서 시원하게 하고 겨울이면 온풍기 돌려서 따뜻하게 하지만 동굴교회는 대문이 없는데요. 동굴교회는 문이 없는데요. 말 그대로 비만 피하는 곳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잘 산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거예요. 예수 믿으면 마음이 평안하다. 방금 있지 않습니까? 핍박을 당하고 있는 중국교회. 어제도 보니까 중국교회 다 십자가 철거하고 있어요. 정부에서 다 십자가 뛰어가고 있어요. 기독교 지도자들 밤새 비명행사하고 없어요. 그래도 좀 신앙을 누군가 지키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들이 하나님 감옥에 있는 우리 지도자 목사님 구출해달라고 기도해도 그 기도가 응답이 안 되고 사형선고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한 가지 중요한 것이 뭡니까? 예수 자신이 생명의 떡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니까, 영원한 생명의 떡이니까 예수님을 통하여 영원히 사는 영생의 복이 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핍박과 고난 중에는 이슬람 교인들이 육체의 죽음이 끝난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이 들어왔으니까 그 영원한 생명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육체가 고문을 당하고 육체가 못 먹어도, 잘 먹어도 죽음이 있고 못 먹어도 죽음이 있고 병이 들어도 죽음이 있고 건강한 사람도 100년 이내에 다 끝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슬람권에 있는 기독교인들은 영원한 생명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고문이, 고난이, 고통이 와도 안 바꾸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의 가치를 안 바꾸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한국교회 교인들은 바꾼다 이 말이에요. 영원한 생명의 가치를 모르니까 교회 몇 번 나오다가 교회 때려쳐버린 거예요. 교회 몇 번 나오다가 예수 때려쳐버린 거예요. 예수 속에 영원한 생명을 모르니까 고문도 가지 않고 고난도 없는데도 한국 교인들은 우수수수 좀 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왜? 본질, 가치를 지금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영접한 사람들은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이 쓰여진 목적이 무엇이지요? 성경이 왜 쓰여졌지요? 이렇게 제가 질문하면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누군지 알려주려고 하겠지 뭐. 기도는 이렇게 한다고 알려주겠지 뭐. 천국은 이렇다고 알려주겠지 뭐. 지옥은 뭐 불과 유형문이 알려주겠지 뭐. 아브라함이 이런 사람이라고 알려주겠지. 답은 반밖에 안 맞는 것입니다. 성경이 쓰여진 목적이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요한일서 5장 13절 보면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성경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왜 성경을 기록했죠? 성경 기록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 영접한 사람들 이미 영생이 들어와 있어요. 근데 누군가 또 전도받고 영생이 들어가 있는데 성경이 없으면은 누군가 전도받고 교회에 오신 분이 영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생이 있음을 모르니까 그 영생의 가치를 알게 하려고 성경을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너희 속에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고 성경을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따라하십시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나는 영원한 생명이 내 속에 들어와 있다. 그래서 우리는 영벌을 받을 자가 아니라 영생을 누릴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최근에 저희 주변에도 몇 명이 육체 기능이 다하여 화장터에 가서 다 태웠어요. 알다시피 1시간 반 있으면 그냥 한 숟갈 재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 재를 보면요, 참 저 사람 저렇게 한 줌의 재밖에 나오지 않을 텐데 저렇게 약하게 살고 저렇게 예수 믿자고 안 믿고. 어떤 사람은 화장을 안 하고 매장을 합니다. 한 70cm, 80cm 땅을 파서 관을 딱 내리고 목사님이 주례합니다. 우리 매장할 때 장례 예식 가운데 매장 예배 드립니다. 그냥 흙을 뿌리고 가족들도 뿌리고 그 다음 포크레인으로 흙을 퍼다가 꾹꾹 눌려서 묘를 씁니다. 그거 가만히 보면 한 평도 안 될 곳에 들어갈 사람이 저렇게 아둥바둥 악하게 살 필요가 뭐가 있었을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육체는 언젠가는 끝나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깨닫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가치를 알아. 이 가치. 우리 안에 영원한 생명이 예수님의 생명의 떡을 통해 들어와 있고 그 영생의 가치를 모르니까 예수 버리고, 영생의 가치를 모르니까 교회를 버리고, 영생의 가치를 모르니까 썩 없어질 것 같 영생의 가치를 바꾸는 거예요. 옛날에 시골에 지금은 그런 광경을 볼 수 없는 엿장수가 다녔으면 짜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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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엿장수가 다닙니다. 고물 삽니다. 고물 삽니다. 고물 삽니다. 신발도 삽니다. 신발도 삽니다. 신발도 삽니다. 근데 손주 녀석이 할머니 비녀를 갖고 와요. 비녀를 갖고 오는 고물 장사가 이거 너무너무 비싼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이고 손주가 딱 비녀를 가지고 할머니 비녀 갖고 엿을 사 먹었어요. 요만큼 준 거 엿을 이만큼 큰 거 세 개를 줬어요. 아이고 오늘 잘생겼다. 아이고 너는 오늘 엿을 세 자루 준다. 세 개 딱 주니까 너무너무 신난 거야. 동네 다니면서 야 이렇게 긴 엿을 내가 세 개 있다 세 개 있다. 또 끊어서 너도 주고 또 널어주고 너도 주고. 아니 할머니가 비녀를 찾아오면 비녀가 없는 거예요. 비녀 없다 며느라야, 비녀 없다 얘들아, 비녀 없다. 야, 알고 봤더니 손주 녀석이 오늘 엿을 긴 걸 사가지고 긴 걸 들고 칼싸움 한다고 다닌 거야. 봤어. 너 혹시 할머니 비녀 봤냐? 예, 오늘 엿장수가 왔는데 그 비녀 갖다 줬더니 엿장수가 엿을 세 가락 줬어요.
그 아이는 할머니 비녀가 얼마나 비싼지 가치를 모르는 거예요. 오죽하면 할아버지 할머니 하얀 고무 신발을 갖다가 엿을 사 먹었겠어요. 가치를 모르니까 하얀 고무신 한 컬 해주고 엿 조그만 거 바꾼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예수 믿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영생의 가치를 모르니까 영생을 그냥 엿 한 자로 팔아버린 거예요. 시험 들었다고 팔아버린 거예요. 여름에 제가 제일로 긴장한 게 뭐냐면 교회 우산입니다. 우산. 우리는 우산을 보관하는 게 긴 비닐봉지들을 교회 입구에 두는데요. 그 어떤 분은 자기가 쓰고 온 우산이 바뀌고 없어졌다고 교회 안 나오는 거예요. 심방 가보면. 에이, 교회 같은 도둑놈밖에 없다고. 내 우산을 누가 바꿔갔다고. 에이, 누가 내 우산을 가져갔다고. 그래서 제발 교회에 비축한 우산이 많으니까 우산이 밖에 가거나 우산이 없다고 교회 예수님 버리지 말라고. 그러니까 너무너무 답답하고 안타까운 거예요. 우산 한 자루 가지고 예수 바꿔버린 거예요. 영생의 가치를 모르는. 전도는 영원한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을 소개하여 생명의 떡을 나누어 먹는 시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일서 5장 11절로 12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이 없기 때문에 재벌 총수도 지옥 갑니다. 대통령도 지옥 갑니다. 왜? 영원한 생명이 없으니까. 세상에 높은 관직에 있는 분도 예수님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의 떡이 없는 사람은 죽으면 지옥 갑니다. 방금 얘기했습니다. 화장하거나 매장하거나 그것이 끝이요. 근데 영원한 불못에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예수님 십자가 공로를 통하여 죄 용서함을 받고 죽었던 영혼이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 천국 백성 되고 영생이 우리 속에 들어가기 때문에 육체는 흙으로 돌아간다 할지라도 그 영혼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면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실 때 무덤에서 썩지 아니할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여 영원한 천국에서 신령한 몸으로 살게 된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지, 영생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를 성령으로 늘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이 영원한 생명의 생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이 진리의 빛, 생명의 빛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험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갔던 청년이 죽어오기도 합니다. 인간 이하를, 인간이기를 포기하는 사람들이 이 지구상에 너무 많습니다. 그러기에 지금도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이 우리들 속에 들어와 성령으로 변화되어 거룩한 하나님을 닮아가는 은혜가 넘치는 그 전도자가 되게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